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덕 권덕근.
고티비 임고은입니다. 음.
자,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너무 더워졌죠. 봄이 없어졌다 생각할 만큼 갑자기 더워지면서 막 삼십 도에 육박하니까 어, 너무 땀도 많이 나고 이제 좀 지치는 것 같아요, 벌써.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여름 피부 관리. 지난주에는 사실 저희가 여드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래서 여드름이 생기는 이유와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이제 계절이 계절인 만큼 우리가 여름에 피부가 또 노화가 더 빨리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름 피부 관리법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보려고 오늘 주제를 골라 잡았습니다.
자외선. 맞아요.
그럼 임고운 선생님 피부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평소에 어떻게 관리를 하세요?
<laughs> 왜 이러세요?
라고 얘기를 많이 들으세요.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를 우리가 마스크를 삼 년은 썼잖아요.
음.
근데 이제 애들도, 애들은 마지막까지도 마스크를 끼고 학교를 가는데 이제 저희 애들도 더우니까 마스크를 못 쓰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드디어 애들이 이게 얼굴을 가리려고 마기꾼 안 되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가리던 애들도 이제 벗었는데 자외선.
어.
어떻게 보면은 피부에 좋은 음식도 많고 피부에 좋은 뭐도 많고 뭐도 많은데 제일 좋은 거는 나쁜 걸 안 해야 돼요.
음. 네.
나쁜 거의 일 번은 자외선이죠.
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야외 활동을 안 할 것이냐? 그럴 수는 없어요.
그쵸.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노출되는 자외선이 있고, 우리는 사실 뭐 비타민 D도 그렇고 정신 건강을 위해서 <laughs>
음. 음. 아, 내가 안 나가요. <laughs> 내가 집에만 있거든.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어, 그게 비법이네요.
음. 음. 네.
어, 자, 그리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외선을 우리가 피할 수는 없어요.
음.
사실 항상 평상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관리를 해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제 음,
맞아요. 음. 음. 이런 생활 불빛에도 다 자외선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어, 실내에 계신다고 해서 선크림 안 바르시면 안 돼요.
음. 자, 여드름과 똑같습니다.
음.
일 번은 세안이에요. 지난번에 복습을 해드리자면 약산성 <laughs> 클렌저로, 네, 약산성 클렌저로 이제 세안을 사실 많이 해줘서 많이 분비되는 노폐물, 피지 이런 것들을 제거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약산성, 누쏨 클렌저. 음. 음. 외부의 먼지. 음.
그리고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이 이제 얼굴에 묻어오니까 세안을 일 차적으로 잘 해야 되겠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나쁜 거 안 해야죠.
음, 나쁜 거를 자외선을 이제 안 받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권장하는 것은 사실 선크림 바르는 겁니다.
음. 선크림. 네.
음.
선크림 보통 부모님들이 막 애기들 신생아들 언제부터 발라야 돼요 하는데 저희가 이제 보통 야외 활동을 시작하는 나이서부터는 선크림 무조건 발라줘야 돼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애들은 어떤 선크림을 발라야 될까요?
자, 선크림에는 보통 어머님들도 많이 아시지만 유기자차가 있고 무기자차가 있습니다.
그치. 음. 음.
나는 그 차차차 할 때 뭐 마시는 차 생각하잖아요.
자, 음.
그래서 유기자차, 무기자차.
유기 자외선 차단제.
그러면 여름에는 둘 중에 뭐가 더 맞을까요?
음. 음. 여름이고 안 여름이고 사실 무기자차가 훨씬 피부에는 안전해요.
음, 자, 일단은 그 둘 차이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유기자차는 우리가 화학 성분을 피부에 발라서 그게 흡수가 돼서 거기서 이제 자외선을 차단하는 효과를 이제 화학적 반응으로 유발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쵸. 음.
그래서 되게 로션 같고 물 같고 그런 느낌이 있고 촉촉함이 유지가 되고 발림성이 굉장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음. 촉촉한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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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반면 무기자차는 어, 화학 성분 자체를 겉 피부에 발라서 피부 표면에서 그냥 자외선을 차단시키는 효과를 하는 거예요.
음. 아니, 그냥 물리적으로 이거는 그냥, 어, 그쵸.
물리적으로 막을 하나 더 씌우는 거지. 음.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별로 없어요.
네, 대신에 좀 뻑뻑할 수 있고, 그리고 백탁 현상이 좀 있을 수 있죠.
백탁. 허연 거 있잖아요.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여름에는 그러면은 뭐가 더 여름에 좋으냐? 유기자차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에 흡수가 되니까 이 더운 시기에 피부 자체 안에서 그게 반응을 일으키면서 접촉성 피부염이나 염증 자체를 조금 더 잘 유발을 시킬 수 있다라고 해요.
음. 음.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그래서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무기자차를 여름엔 더 권장을 하고 있긴 한데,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또한 땀을 많이 흘리고 이게 세안이 아무래도 막을 씌운 거잖아요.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세안이에요.
음.
무기자차를 바르고 나서 이게 모공에 막은, 이제 모공에 어떻게 보면 덧발려져 있고 덮여있는 무기자차의 선크림을 얼마나 잘 지워내느냐를 잘 한다면 아무래도 유기자차보다는 땀 많은 여름에는 무기자차를 더 훨씬 자극이 덜하고 하기 때문에 권장을 하고 있고, 특히나 소아나 이제 유아 애들, 아이들한테는 어, 거의 다 무기자를 더 권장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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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무기자외선 차단제. 네. 그죠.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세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 차 세안하고 이 차 세안까지 해서 사실 남아있는 잔류를 없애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음.
그러면 사실 워터프루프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요즘에 방수되는 그런 것들은 사실 지우기가 쉽지가 않아서 아이들한테는 그렇게 뭐 권장하지는 않고 있어요.
음. 음, 그쵸. 애들도 비누 세안 잘 해서 선크림 잘 지울 수만 있으면 저희 누쏨 클렌저가 또 이렇게 눈이 맵지도 않고 자극적이지도 않고 아이들이 쓰기에 그쵸?
음. 아, 맞아요. 그거 이제 두 번 해주면 싹 지워지죠.
음, 음.
<laughs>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사실 선크림을 여름에는 필수로 발라줘야 되고, 사실 실내에 이런 조명에서도 이제 피부가 노화가 되기 때문에 이제 선크림을 발라주지만, 특히나 여름에는 이제 노폐물이 많이 나오고 분비물이 많아지기 때문에 더 세안도 열심히 해줘야 되고, 햇볕의 자외선 차단을 위해서 선크림을 많이 발라주는 게 여름 피부 관리에 제일 중요한 두 가지죠.
음. 음. 그쵸.
음.
그리고 꼭 계절과 상관없이도 예전에 얼마 전에 그 휴잭맨이라는 사람이 피부암 생긴 거 때문에 <clears throat> 기사가 많이 났는데 그 사람이 선크림 많이 바르라고 이제 그런 걸로 기사가 많이 나왔었어요.
어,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선크림은 사실 꼭 야외 활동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기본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서 좋은 제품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저희가 <laughs> 또 개발한 무기자차 아주 순하면서 백탁현상을 줄인 누쏨 토너 비건 음, 선크림을 추천드릴 수 있어요.
자, 자, 부끄러워하지 말고 누쏨 톤업 선크림. 이거는 무기자외선 차단제고요. 에스피에프 오십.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저희 제품이라서 꼭 그런 건 아니고요. 이게 이제 굉장히 어, 무기자차면은 백탁 있을 것 같지만 아주 자연스러운 톤업. <laughs> 너무 많이 짰네. 이게 피부결이 화사해지는데 그렇게 백탁이 많이 생기지도 않고 끈적거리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아이들이 썼을 때에도 끈적거리지 않으니까 저희 아들도 다른 선크림은 잘 안 쓰는데 이거는 썼을 때 안 끈적거리니까 나갈 때 거의 바깥에서만 생활하시는 분이거든요, 저희 아들이.
네,
근데 잘 바르고 다녀요. 그리고 이게 사실 저도 오늘 요거를 좀 바르고 왔는데 이게 그냥 어른들은 간단한 베이스 화장품으로도 많이 쓰죠.
맞아요.
비건이고 <laughs> 피부 저자극 테스트, 그 다음 독일 더마 테스트를 통과한 콜마에서 제작한 제품입니다.
연령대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희는 일단 세 돌 이상부터 권장을 하고 있기는 해요.
음.
그래서 베이비들은 이제 베이비용으로 나온 것들을 많이 쓰셔도 되고, 음.
그리고 애기들은 일단은 차양이 넓은 모자에 자외선 노출을 어쨌든 최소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아무튼 이거 두 가지 기억하세요. 제일 중요한 건 세안, 그 다음 선크림, 그 다음은 또 선크림을 잘 지우는 또 세안이 이제 여름 피부에 건강해지는 법입니다.
음.
오늘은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덕고티비였습니다.
아, 우리 엔딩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계속 그렇죠.
덕고티비였습니다. 음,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